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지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여러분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돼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 전체를 흔든 핵심 뉴스인데요. 바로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에서 십이월 추가 인하는 기정사실이 아니다. 정책 완화 논의는 시기상조라고 말하면서 시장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 결과 연준의 십이월 금리 인하 확률이 구십 퍼센트에서 칠십이 퍼센트로 급격히 낮아졌고 투자자들이 위험 자산을 다시 피하는 흐름이 나타났어요. 비트코인은 십일만 달러 아래로 떨어지고 이더리움도 삼천팔백 달러 아래로 밀리면서 엑스알피와 솔라나 역시 동반 하락했죠. 여기에 미국 기술주, 특히 메타 주가가 십일 퍼센트 폭락하면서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리스크 회피 심리가 번졌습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전통 시장과의 연동성이 다시 강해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반전이 하나 있는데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공포 속에 숏 매도로 쏠렸지만 상위 트레이더들, 특히 고래들의 계정은 오히려 롱 포지션을 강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코인글래스 기준으로 네 시간 집계 시 숏 거래는 십이조 원 규모로 급증했지만 오케이엑스와 바이낸스의 상위 트레이더들은 이례적으로 롱 비중을 높이고 있는 모습이에요. 특히 오케이엑스 기준 롱숏 비율이 삼 점 삼육으로 급등했습니다. 이건 단기 낙폭 과대 구간에서 반등 가능성을 노리는 전략적 진입이죠. 즉 일반 투자자들은 공포에 흔들리고 있지만 큰 손들은 오히려 다음 반등 구간을 선점 중인 거예요. 이게 시장이 늘 보여주는 아이러니죠. 공포가 극대화될수록 기회는 조용히 만들어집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엑스알피는 삼천칠백사십구 원에 거래 중이에요. 오늘 하루만 놓고 보면 일 점 이 퍼센트 상승, 단기 반등 시도를 보이고 있죠. 하지만 기술적으로는 여전히 조심스러운 구간이에요. 위쪽으로는 삼천팔백팔십 원과 삼천구백 원대가 강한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아래로는 삼천칠백삼십 원이 단기 지지선으로 작동 중이에요. 최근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에서 한 차례 반등했지만 지금은 다시 눌림이 나오면서 방향성을 테스트하는 모습이죠. 특히 이백일선 보라색 선이 위에 걸쳐 있어서 이 구간을 명확하게 돌파하지 못한다면 다시 조정 가능성도 있는 자리입니다. 엠에이씨디는 아직 음봉이 짧아지는 추세라 단기 반등 에너지가 남아있지만 완전히 전환됐다고 보기에는 어려운 시점이죠. 즉 지금은 추세 전환의 초입 가능성은 있지만 확인이 필요하다는 구간이에요.
여러분, 시장은 계속 우리를 흔들 거예요. 오늘도 내일도 뉴스는 쏟아지고 차트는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겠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흔들림 속에서도 무엇을 보고 있는가요? 지금은 무조건 버티는 게 아니라 움직여야 할 때를 냉정하게 판단하는 사람, 그 사람이 다음 사이클의 주인공이 될 거예요. 공포가 최고조일 때 움직이는 사람만이 다음 기회를 선점할 수 있죠. 이 혼란스러운 흐름 속에서도 기회를 잡는 사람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는 쪽에 설 수 있도록 제가 전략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영상 왼쪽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모바일과 피씨 버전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바로 연결이 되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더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처음 시작하실 때 차트 하나 보기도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기초부터 실전, 거시경제까지 한 번에 정리된 자료집을 준비했습니다. 차트 기초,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같은 보조지표, 엘리어트 파동 같은 심화, 그리고 씨피아이, 금리 같은 거시경제 지표까지 실전 투자에 꼭 필요한 내용만 압축돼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자료집을 받아보고 투자 기준이 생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흔들리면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제대로 된 무기를 쥐셔야 합니다. 받아보시면 여러분도 확실히 달라지실 겁니다. 앞서 시장이 흔들린 이유는 분명했어요. 파월 의장의 매파적 발언으로 금리 인하 기대감이 꺾이면서 단기적으로 위험자산이 모두 흔들렸죠. 하지만 이런 조정 구간에서도 자본의 방향은 여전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점, 그걸 오늘 뉴스들이 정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가장 근본적인 변화인데요. 그동안 미국 암호화폐 시장을 짓눌렀던 불확실성, 바로 씨에프티씨와 에스이씨의 이중규제 문제였죠. 그런데 이번 주 두 기관이 공식적으로 경쟁이 아닌 협력 시대를 선언했어요. 미국을 암호화폐 혁신의 중심지로 만들겠다는 공동 로드맵을 발표한 거예요.
이는 곧 제도적 명확성의 시작이에요. 씨에프티씨는 연말까지 규제된 현물 거래소 개설을 추진하고 있고 에스이씨는 스테이블 코인 가이드라인 정비에 들어갔어요. 기관 자금이 안심하고 들어올 수 있는 기반이 하나씩 완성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규제 완화의 흐름은 단발적인 게 아니에요. 미국 정부가 셧다운으로 멈춰있는 상황에서도 상원에서는, 상원에서는 디지털 자산 시장 구조 법안 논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치가 멈춰 있어도 방향은 이미 정해져 있다는 의미예요. 이건 단기 리스크보다 훨씬 큰 중장기 신뢰 신호입니다. 이제 자본 쪽으로 시선을 옮겨볼게요. 미국 자산운용사 캐너리 캐피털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위한 지연 조항을 삭제했어요. 이 말은 에스이씨의 승인 명령을 기다리지 않아도 십일월 십삼일 자동 상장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이티에프 발행 절차상 가장 큰 장애물이 사라졌고 특별한 이슈가 없다면 엑스알피 이티에프는 그날 바로 거래가 개시될 거예요. 시장 역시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폴리마켓에서는 상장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에 근접해 있고 비트와이즈의 최고 투자 책임자 맷 하우거는 이티에프 출시 후 몇 달 안에 십억 달러 규모 펀드로 성장할 수 있다고 전망했죠. 이티에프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기관 자금이 엑스알피로 직접 들어오는 통로예요. 이건 명확하게 돈의 방향이 바뀌고 있다는 뜻이죠. 이티에프가 기관의 입장이라면 이 뉴스는 일상의 확산입니다. 미국 거래소 업홀드가 결제할수록 최대 육 퍼센트 엑스알피를 리워드로 주는 새로운 직불 카드를 출시했어요. 결제는 달러나 비트코인으로 해도 상관없지만 보상은 전부 엑스알피로 돌아오는 거죠. 즉 소비가 곧 매집이 되는 구조입니다. 비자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기존 금융 시스템 안에서도 완전히 작동되고 암호화폐가 실제 결제 생태계로 스며드는 중요한 전환점이에요. 이건 단순히 리워드 카드가 아니라 암호화폐가 실질적 화폐로 기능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적인 관점에서 보면 시장 내부에서도 확실한 변화의 조짐이 보이는데요. 분석가 멀린더 트레이더는 월간 엠에이씨디에서 강력한 골든 크로스 신호가 포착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신호는 지난 팔 년간 단 세 번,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 년, 그리고 지금 나타났습니다. 이전 두 번 모두 알트코인 슈퍼사이클의 출발점이었죠. 특히 엑스알피는 이때마다 시장을 선도했던 코인 중 하나예요. 이번에도 같은 조건이 형성되고 있어서 많은 전문가들이 엑스알피가 이번 사이클의 중심축이 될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시장은 공포와 기대의 반복이에요. 지금처럼 모두가 불안할 때 냉정하게 중심을 잡는 사람이 다음 사이클의 주인공이 됩니다. 셧다운, 규제, 이티에프, 겉으로는 모두 불확실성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언제나 기회의 순서가 숨어 있어요. 정치는 잠시 멈춰 있어도 자본의 방향은 이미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그 끝에는 실제 사용성과 제도권 연결을 모두 갖춘 엑스알피가 있습니다. 이 흐름을 두려워하기보다 그 안에서 타이밍을 읽는 사람이 결국 시장을 이기게 되는 겁니다. 이 흐름을 두려워하기보다 그 안에서 타이밍을 읽는 사람이 결국 시장을 이기게 돼요. 여러분이 그 중심에 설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전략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 버전, 모바일과 피씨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저희 쪽 링크로 연결이 되십니다. 그러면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요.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엑스알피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